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애들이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만 문제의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얼마 전에 저희 연구원 중에 한 분이 최근 다른 곳에서 하는 공부 고민 상담을 보셨대요. 근데 보면서 아, 이게 좀 뭔가 아쉽다, 그리고 뭔가 궁금증이 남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박사님이 이 내용을 방송에서 좀 다뤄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내용인지 좀 받아봤어요. 거기 답해 주신 분들이 대부분 아, 이렇게 게임만 하는 애는 노답이다. 얘가 성적 확 떨어져서 이렇게 현타 와서 정신 차리면 그때 다시 공부한다. 그때까지 기다려라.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정말 저걸 다들 노답이라고, 얘가 왜 게임하는지 정말 모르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연구원한테도 아, 그렇게 생각하시냐, 그래서 뭐가 궁금하냐 하고 물었어요. 그래서 먼저 연구원이 가져왔던 그 사연 같이 볼게요.
대학 꼭 안 가도 살 수 있는데 공부 포기해야 하나 아이를 놔줘야 하나 주말 내내 고민이었어요. 강남 자사고 일 학년 다니는 아들이 있어요. 정신 못 차려서 일부러 자사고에 보냈어요. 공부 진짜 안 해요. 학원 숙제 거의 안 해감. 수학 숙제도 두 번에 한 번꼴로 안 해가요. 성적을 떠나서 평소 공부 안 해요. 진짜 안 해요. 속 터져 죽을 것 같아요. 하루에 폰 보는 시간 평균 세 시간, 그 이상일 때도 많고 영어 숙제는 매번 다 못해가서 학원에서 경고 전화 와요. 중삼 때 롤 시작 이후 애가 변한 것 같아요. 중학교 때 대치동 수학학원 쌤이 공부머리 진짜 좋다. 조금만 하면 강남에서도 상위권 하겠다. 이런 말씀 했었는데 중삼부터 공부 놔버리고 멘탈도 놔버리네요. 삼월 모의고사 수학 사회는 일 등급, 과학 이 등급, 국어 영어 삼 등급 나왔네요. 반등급은 수학 삼 등급, 사회 일 등급, 국어 영어 육 등급. 중학교 때 사회 문제집조차 삼 년 동안 한 권 안 사줬고 중학교 삼 년 내내 시험 공부는 단 하루도 한 적 없는데 사회가 만점이라니. 수업 시간에 좀 들어서 내용 잘 알고 있다나 뭐라나. 수학, 과학 좋아하고 영어, 국어 엄청 싫어하는데 경제학과를 가고 싶다고 하네요. 정치와 법 엄청 좋아해요. 수학, 과학 좋아하는 아이 문과 가도 될까요? 그리고 징그럽게 공부 일도 안 하는 이 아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애들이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만 문제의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공부 안 하고 이제 게임하는 모습만 보니까 그거는 드러나는 현상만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게임하느라고 공부 안 한다, 이렇게 이제 문제를 규정하시는데 문제의 본질이 그게 아니죠. 자, 이 학생이 중삼 때 이제 롤에 빠졌잖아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공부를 안 했다고 하시는데, 그럼 과연 이 학생이 그 전까지는 엄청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 좋아하고 공부밖에 모르고 공부하기 위해서 태어난 아이처럼 적극적으로 오로지 공부만 하고 그랬을까요? 그랬는데 딱 롤이라는 게임을 만나고 나서 애가 백팔십 도 확 바뀌어갖고 공부 내팽개치고 롤로 빠져들었을까요? 어, 그런 경우라면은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그랬을 것 같지가 않잖아요.
이 학생은 왜 게임을 하는 걸까요?
게임에 확 빠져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마음일 때 게임에 주로 빠져드셨어요? 자기가 하는 일이 뭐가 막 다 잘 되고 내가 능력을 인정받고 그럴 때 집에 오자마자 빨리 게임해야지 이런 생각 드셨어요? 안 그렇잖아요. 일이 잘 안 풀리고 흥미도 안 느껴지고 뭔가 만족스럽지도 않고 뭔가 내 마음을 다해서 일에 몰두해지지 않을 때, 그럴 때 게임하면서 시간을 더 보내게 되고 게임 생각이 이렇게 계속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학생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애들도요, 공부에 마음을 붙이지 못하는데 게임은 공부보다 만족감을 쉽게 주니까 게임에 빠진 거거든요. 게임은 피드백이 확실하잖아요. 내가 노력하면 그 노력한 만큼 그 효과를 빨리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 좀 공부하면 학교 성적 내는 것보다 빨리 성장하고 그 결과를 또 매번 게임마다 확인해요. 그 게임 끝나고 나면 다 올라오잖아요, 결과가. 근데 게임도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있지만 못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게임 못하는 애들은요, 게임에 안 빠져요. 얘네들이 게임을 잘 하니까 그걸 하는 거거든요. 내 효용감이 막 느껴져. 그리고 거기서 막 사람들이 잘한다 그러고 막 이기고 막 인정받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제보다 오늘 더 잘해. 성장이 막 느껴져. 그러면 거기에 몰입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서 거기에 몰입하는 거예요. 게임을 했는데 내가 잘 못해. 그럼 당연히 게임 안 하죠. 거기서 만족감이 없으니까. 그래서 게임에 중독이 되는 게 아니고요. 게임 외에 다른 것에 몰입을 하거나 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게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학생도 자기가 공부하는 데서 이 뭔가 아쉬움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공부가 좀 지겹고, 그리고 공부가 잘 되지 않고, 내가 왜 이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거기서 만족감도 못 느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부하기 싫을 때 운명처럼 이 롤을 딱 만났을 뿐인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빠져들어갔겠죠. 그런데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이 뭐 그 이전에도 그렇게까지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공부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키는 것은 마지못해서라도 반항하지 않고 따라왔었는데 이때부터는 그렇게 마지못해서 따라오는 것조차 중단했으니까 어머니는 그 원인이 롤 게임에 있다고 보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이 롤에 빠져든 게 중삼 때라 그러잖아요. 중학교 성적이 언제부터 나와요? 바로 중이 때부터죠. 이 학생이 그럼 중이 때 이 전교권에 들어서 성적이 엄청 잘 나왔다. 내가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애다.
그랬어도 과연 중삼 때 롤에 빠져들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 학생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험 보면서 나온 성적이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온 거예요. 본인이 좀 자존심이 상할 그런 성적이 나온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 학생이 대치동 수학학원에서 머리 좋다고 칭찬도 듣고, 그러니까 자기는 아마 엄청 잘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험 성적이 그게 아닌 거야. 내가 엄청 잘나질 않았어. 그리고 이 엄마도 말씀하셨지만 얘가 자기 머리만 믿고 시험 공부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중학교 내내 시험 공부 단 하루도 한 적 없다, 그런 말이 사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적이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안 나왔겠죠. 그래서 계속 뭔가 마음속에 이제 답답함이 있었을 텐데, 그럴 때 우연히 롤을 해봤는데, 아, 내가 이걸 더럽게 못했으면 더 이상 재미없어서 안 했을 텐데, 그런데 해봤는데 막 우리 편이 이기니까 짜릿해. 이게 막 승부욕도 자극해. 그리고 그거 하니까 막 거기서 경험치가 올라가는 것도 보여. 그것만으로도 만족이 되는데 이 학생은 거기 좀 더 뭐가 있어요. 내가 거기서 좀 잘해. 애들이 나한테 잘한다 그래. 그래서 공부에서 내가 얻지 못했던 그 존경심을 애들한테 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롤에서는 좀 존재감이 있어. 우리 친구 그룹에서 내가 롤을 제일 잘해. 그러면 얘가 롤을 끊을 수가 없어요. 얘 성격에서는.
어, 사연으로 학생 성격도 보이시나요? 어떤 성격으로 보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유, 다 보이죠. 그 롤이 어떤 게임이에요? 오 대 오로 적군, 아군 나눠져서 하는 이게 전략적인 팀 전투 게임이잖아요. 혼자 조용히 하는 슈팅 게임이거나 이 동물 키우기 게임, 카드 게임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일단 팀으로 하는 게임이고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게임이에요. 친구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자, 이 학생이 롤에 빠졌다는 것은요, 상당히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거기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성격이라는 걸 알려줘요. 이 성격이 바로 휴머니스트, idealist 성향이 함께 있는 성격이에요. 이 성격의 사람들이 전략 짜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찬찬히 조심스럽게 치밀하게 이렇게 전략을 짜는 스타일도 있는데 이제 그런 식이 아니에요. 이 성격의 사람들은 순발력이 좋아서 응급 상황, 위기 상황, 그런 상황에서 전략이 팍팍 나와요. 과감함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게임 상황에 아주 최적화된 특성이죠. 그럼 이 학생이 이 롤게임을 하면서 만족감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시험은 사소한 실수로 점수 깎이는데 롤은 그렇게 실수해서 문제가 생겨도 또다시 시작할 수 있고 다른 전략을 빨리 세워서 그 실수를 만회할 수도 있어. 딱 취향 저격인 거죠. 근데 이렇게 친구들과 게임을 하면서 자기가 캐리해서 이겨. 완전 친구들 사이에서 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얘 자기 팀으로 데려오라고 하고, 그럼 얘가 공부를 하겠어요? 게임을 하겠어요? 게임에서 자기가 잘하는 그 리더십 발휘하고 순발력을 필요로 하는 전략적 사고하면서 만족감 얻고 친구들에게 존경받고 존재감 빵빵해지는데 거기서 얻고 싶은 걸 다 얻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 학생이 휴머니스트, idealist 성향을 함께 가지고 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롤 잘한다는 거 그것만 가지고 제가 이 성격이라고 추론하는 건 아니고요. 어머니한테 이 학생이 말하는 걸 봐도 좀 허세라고 해야 되나 근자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도 시험 공부 단 하루도 안 했고 고등학교 와서 사회시험 만점이 나왔고 그러고 나서 엄마한테 뭐라 그래요? 어, 수업 시간에 좀 들어서 내용 알아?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보통 근자감이 아니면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걱정 불안이 많은 로맨티스트 같은 성격의 학생이면 공부 하나도 안 했으면요, 속으로 벌벌 떨어요. 아니면 아예 이제 포기하는 마음으로 시험 받겠지요. 그리고 이 학생이 학원 숙제를 대놓고 안 하면서도 학원을 가기는 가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다 휴머니스트, idealist 성향이 함께 있는 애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로맨티스트였으면 숙제 안 하거나 못했으면요, 어떻게든 학원을 안 가려고 그래요. 학원을 못 가요. 그런데 이 학생은 숙제를 안 했다고 경고 전화를 받았지 학원을 안 왔다는 경고 전화는 받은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이 학생의 공부 마음과 공부 문제는 어떤 거예요?
아, 이 학생의 이 성격이요, 사실은 공부 문제와 공부 마음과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고요. 심지어는 그게 이제 해결책까지도 다 연결이 돼요. 자, 이 학생이 왜 이 롤을 해요? 거기서 자기 존재감을 느끼고 내 능력이 확인되는 것 같으니까 그게 좋아서 그걸 하는 거잖아요. 게임하는 애를 어떻게 공부하게 할 건지 알려면요, 먼저 얘가 왜 게임을 하는지 알면 되거든요. 그게 공부 문제와 직결되어 있어요. 공부에서는 그거를 얻을 수 없다는 거, 그게 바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로는 자신이 원하는 존재감을 얻지 못하겠고, 공부는 이 학생에게 롤보다 지루한 과정이겠죠. 그러니까 이 학생은 성실함으로 실력을 만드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 학생이 이제 롤에 빠지기 전에 대치동 수학학원을 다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머리 진짜 좋다. 좀만 더 하면 강남 상위권도 가능하다. 이런 말을 들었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때도 이미 이제 머리가 좋아서 그 머리 좋은 걸로 그냥 그때그때 해나가거나 공부에 크게 의미 두고 있지도 않았고 성실파도 아니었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근데 공부머리가 좋다는 말을 얘가 왜 들었을까요? 공부머리가 좋다는 게 뭐예요? 이게 이해력이 좋다는 그런 뜻이었을 것 같아요. 이해 빠르고 배우면 그때그때 잘 따라하고 그러면 공부머리 좋다고 얘기 듣잖아요. 근데 요게 휴머니스트 성향이 있는 애들이요, 순발력과 이해력이 좋아요. 이렇게 들으면 대충 빨리 파악해요. 그리고 얼른 응용을 잘해요. 배우고 그 자리에서 문제 풀라고 하면요, 답을 잘 찾아요. 그런데 이 학생들이요, 그 후에 이 연습을 하면서 이걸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거기서 성실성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차곡차곡 쌓이는 실력이 아쉽죠.
그리고 영어 국어 싫어하는 과목 편식도 있고요. 이과형 머리라서 영어 국어가 싫은 걸까? 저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과목은 이해만 가지고 안 되고 차분히 외우는 게 필요한 과목들이에요. 특히 영어 같은 경우는 외워야 할 게 많아요. 문법에서 예외적인 것들, 그런 거 상당히 꼼꼼하게 공부해야지 되는데 어, 얘가 그렇게 꼼꼼하게 공부했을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싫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학생은 자기 공부머리 믿고 공부 좀 우습게 보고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하고 시험 때 공부 안 했을 거예요. 그 결과는 자신이 기대했던 결과가 아니었겠죠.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이제 존재감의 타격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이 학생이 롤로 빠져든 시점이 바로 중삼 때예요. 내가 뭔가 존재감의 타격을 입었는데 롤에서 떴어. 이런 상황인 거예요. 서울에 있는 자사고, 강남 자사고를 다닌다고 하는데 거기는 추첨과 면접으로 입학을 하니까 성적이 조금 부족해도 추첨해서 뽑혔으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 학생의 공부를 지금 포기를 못하고 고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래도 얘가 예전에 어느 정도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기대가 있고 포기를 하기가 힘드신 거죠. 얘가 중학교 때 다 D 받고 그랬으면 어머니 이미 포기해서 이런 말씀도 안 하죠. 뭘 하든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런 마음이실 거예요. 근데 중학교 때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시험 봤는데도 간당간당 A도 나오고 뭐 팔십 점대 후반 B도 나오고 그렇게 하니까 하면 잘할 놈이니까 포기가 안 되시는 거예요. 이 학생이 처음에 롤에 빠져들 때의 공부 마음은 좀 쉽게 공부하면서 내가 잘났다는 걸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었을 텐데 문제는 공부에서 본인이 원하는 존재감을 얻을 수 없었어요. 실력을 만들어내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롤에 빠지고 뭐 일 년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죠. 그리고 지금 고등학생이 돼서 이 학생이 시험도 봤어요. 그러면서 공부 마음은 좀 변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동안 얘가 허세를 부리고는 있지만 이 학생이 하루에 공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을 것 같죠. 현재는 자기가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마음도 별로 없고 공부에서 마음이 떠나서 숙제도 안 해가는, 저는 이제 저희 LSI 검사에게 얘기하는 어, 공부 도피생의 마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숙제가 쉽고 이렇게 잘 되면은 해가지 왜 안 해가겠어요? 이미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공부가 아닌 다른 세계, 즉 게임에서 자신의 탐구력을 이제 마구마구 발휘하고 있겠죠. 그리고 이런 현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학생의 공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요, 이 학생들이요, 자기 마음을 잘 몰라요. 자기가 지금 공부하고 동떨어진, 공부하고는 결발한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생활을 하고 있고, 학원에서 배우는 것도 사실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렀지만 그거를 인정하기를 두려워해요. 그래서 자신이 공부를 하면 잘할 거라고 그냥 막연히 믿고 싶어 해요. 학교 성적이 정말 바닥을 깔았으면 좀 정신을 차릴 텐데 이 성적이 뭐 희망고문도 아니고 일 등급이 또 한두 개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 괜찮다. 내가 공부를 돌아가면은 언제든지 잘할 수 있다. 이런 환상을 지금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그 환상이 깨져야 공부를 할 거예요. 유창성 착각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남들이 하는 걸 자꾸 보면요, 쉬워 보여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특히 이 낙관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요, 이런 착각을 잘해요. 이 학생 같은 휴머니스트 성향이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상황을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근자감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로맨티스트 같은 분들은 항상 최악의 상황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잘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계속 걱정해요. 그런데 이 휴머니스트 성향이 있는 분들은 제일 좋은 상황만 생각하니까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 이런 유창성의 착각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은요, 직접 해보고 아, 내가 그렇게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걸 깨닫게 해주려는 엄마의 잔소리는 이 학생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고요. 학원에서 경고받는 것도 사실 이 학생을 정신 차리게 해주지 못해요. 왜 그런가 하면요, 이런 학생에게 정신을 차리게 해주려면요, 막 박살을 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대놓고 박살을 내면요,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반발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야단을 치거나 잘못을 막 지적하듯이 말하잖아요. 그러면 자신이 비난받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마음을 닫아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학생한테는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 현실을 직면하게 하고, 과거에 했던 행동, 그 게임을 하고 한 그 행동을 비난하지 않고 지금 현재의 문제, 영어 숙제도 하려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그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에 집중해서 대화를 해야 돼요. 제가 이런 학생들을 상담할 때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일단 이 학생이 이제 롤에서 얼마나 멋진지도 좀 들어주고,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좋은 자질, 그런 거에 대해서 칭찬도 해주면서 이렇게 희망도 좀 주고, 또 이 학생이 가진 나름의 장점에 대해서 정확히 이제 짚어주는 게 필요해요. 너는 이런 전략적인 사고를 잘하고 또 과감한 결단도 잘 내려. 그리고 뭘 보면은 이해력도 좋아. 이러면서 그 장점에 대해서 정확히 짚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가 이제 믿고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너 왜 게임 하느라고 이렇게 시간을 보냈고 뭐 그런 과거에 대한 얘기보다 우리 그래도 대학을 가야지, 뭐 경제학과 가고 싶다며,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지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보자고 상담을 끌고 가야죠. 그렇게 하면 얘가 좀 이제 그 마음의 벽을 좀 이렇게 헐고 이제 자기 고민을 좀 진솔하게 털어놓고 이제 같이 문제를 해결할 길을 좀 찾아볼 수 있게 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이 학생이 그 각 과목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진짜 실력과 성적 요걸 좀 볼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학원 숙제를 안 하는 이유도 뭐 게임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 그렇다 하는 것도 이제 이실직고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공부에도 시간을 들여야 한다는 인식이 좀 생기게 되고, 이게 어떤 과목은 한참 이제 뒤로 가서 기초부터 공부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학생 성격에 이게 자존심이 상해서요. 그리고 재미가 없어서 이제 뒤로 가서 이렇게 하는 거 안 하려고 하고 거부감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 네가 알아서 해 하고 냅두면 열이면 열 그냥 다 그만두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학생은 이렇게 격려해주고 같이 응원해주고 그러면서 그 쪽팔림과 지겨움을 극복하는 시간을 좀 함께 해주는 그런 코칭이 꼭 필요해요. 예를 들면, 야, 너 롤 할 때 네가 못하면은 다시 옛날 것도 찾아보고 더 공부하는 거 또 괜찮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왜 학교 공부에서는 안 그래? 뭐 그 롤에서 네 실력 키우려고 할 때는 다 했잖아. 학교 공부도 마찬가지야. 진도라는 거 그거 그냥 임의로 정해진 스케줄이야. 네가 그 스케줄 좀 안 따른다고 뭐 불편할 필요가 뭐가 있어. 결국 실력 만드는 놈이 이기는 거지. 이런 격려성 멘트도 좀 필요하고요. 이미 다 엉망이 돼버린 공부 스케줄도 좀 바로 잡아줘야 해요. 아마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당장은 삼십 분도 집중해서 공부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간 동안 강제로라도 그 시간 동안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제 그렇게 했을 때는 뭐 칭찬 많이 해주고 이렇게 해서 코칭을 해나가야죠. 근데 그렇다고 이 학생한테 무슨 알코올 중독자 술 끊어야 되는 것처럼 게임을 아예 끊으라고 하는 거, 그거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게임은 정말 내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가 되도록 남겨서 그걸 그냥 그런 취미 활동으로 하게 해주면 돼요. 주중에 자기가 하기로 한 거 다 했으면 주말 중에 하루는 원도 한도 없이 롤을 하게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신이 해야 하는 걸 하는 게 우선이 되게 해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머니가 고민이 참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어머니께 해주실 말씀은 없으신가요?
그러게요. 이 사연에서 보면요, 어머님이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세요. 대학 꼭 안 가도 살 수 있는데 이 공부 포기해야 하나? 아이를 놔줘야 하나? 주말 내내 고민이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공부 포기를 해도 아들이 하지 왜 어머니가 공부 포기 고민을 주말 내내 하셨을까요? 그리고 아들을 놔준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동안 이 아이를 꽤 이렇게 관리를 해오셨다는 그런 뜻인 것 같거든요. 그동안 공부를 사실 아이가 한 게 아니고 아, 어머님이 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포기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그건 어머님이 아들이 어머님의 기대대로 하지 않고 이제 결과가 예상과 다르니까 너무 애가 타시고, 그렇게 애가 타니까 이제 애 타는 거 그만하고 싶다, 그 마음의 표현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어머니, 공부로 아들에게 뭐라고 하시는 거를 포기하세요. 이런 성향의 아들은요, 그렇게 해서 변하지 않아요. 잔소리하지 마시고 우리 아들은 어쩌면 롤도 이렇게 잘하냐. 너 거기서도 대장 먹고 넌 정말 멋지다. 이런 태도로 이 아들을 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님도 롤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세요. 그래서 아들한테 자꾸 물어보세요. 그리고 아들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 얘기를 얘한테 은근히 하세요. 내가 봤는데 아, 그런 어떤 사람들은 야 이런 것도 하고 너무 잘하더라 막 이러면서 아들하고 은근히 비교해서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얘가 이제 좀 잘난 척 하면서 엄마한테 설명을 하겠지만 나중에는 이게 뭔가 이제 자기가 간섭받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요. 이제 롤 얘기를 안 하려고 할 거예요. 공부 관리하셨듯이 롤 관리를 하세요. 그럼 얘는요, 롤이 점점 재미가 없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엄마가 이 자기만의 세계에 들어왔어. 내 세계로 엄마가 들어와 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요? 자기가 그 세계에서 나와야죠. 그리고요, 공부에 대해서는 일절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게임에 빠진 학생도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고요. 공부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게임을 하게 된 거라는 거. 게임에 빠져서 공부 등한시 하는 것도 노답이 아니고요. 답이 있다는 거. 오늘 영상 보시고 이런 학생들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